제가 이번에 많은 걸 느꼈어요. 이거 스프링 밸런스를 올리고 나서 <coughs> 우리 세탁인들이 다 고민하는 게 이런 거였구나. 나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냥 나만 편하자고 올린 건데, 아, 우리 세탁인들이 이런 거 가지고 다 고민을 했구나. 공감해갖고 전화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블랙홀을 팔아야 되는데 블랙홀을 문의보다는 이 스프링 밸런스에 대해서 더 많이 자문을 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오리털 같은 거 이렇게 스팀 주고 다리시고, 요 뒤에다 이렇게 줄 하나 달아서 편안하게 그냥, 오리털 같은 거는 인치 프레스를 찍으면 솜이 다시 죽을 수가 있어요. 특별하지 않은 것들은. 회원 여러분들 편하게 편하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몇 분들이 주문을 할 수 있냐고 물어봐서 제가 오늘 공장을 들렸어요. 저는 공장에서 솔직히 10만원에 사갖고 왔습니다. 근데 공장에서 개당 단가를 11만원 얘기하나요? 부가세까지 해서. 근데 부가세가 필요 없다 그러니까 그런 업체에서는 부가세를 무조건 끊어야 된다. 그래서 구매하고 가려면 11만원씩 얘기를 하네요. 이게 보통 인터넷에 찾아보면 저렴한 게 15만 6천원, 조금 좋은 거는 23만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사실 때 잘 사셔야 돼요. 스톱 장치가 확실히 달려져 있는 거. 잠깐만, 밸런스, 스프링 밸런스를 찾으시는데요. 스프링 밸런스에서 스톱 장치가 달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단가가 나가는 건데, 내가 분명히 얘기할 때 나는 10만원에 샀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막상 물어보고 10만원 주고 샀다고 얘기하면 또 깜짝 놀라서 뒤로 넘어가시는데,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거를 만약에 사시는 분들은 두 개를 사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실용성이 좋으니까 두 개를 사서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다. 제가 총무하고 얘기를 해봐서요. 근데 공동구매를 하게 되면 가장 문제가 뭐냐면 포장하고 택배입니다. 택배. 이게 가장 힘든데 한번 총무하고 얘기를 해서 총무가 오케이 하면 제가 공동구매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오늘 공장하고 얘기를 했는데 나한테 주는 게 11만 원. 그러면 포장을 하게 되면 택배나 이런 거에서 5,000원. 그래서 한 개를 사면 11만 5천원, 두 개를 사면 22만 5천원, 100개를 사도 똑같은 금액이거든요. 11만 원에 5,000원 플러스가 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지금 많이 한 10개 정도 주문을 받아놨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힐 바란스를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찾기 힘드시죠? 많이 힘드실 거예요. 3kg에서 5kg 정도 가는 거 버텨주는 걸로 찾으려고 그러면 좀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